그리고 제가 고른 거는 가리안. 자, 우리 얄리 가리안 압니까? 모릅니까?
저는 알죠. 예, 저는 올드예요, 되게.
이 장난감 샀어?
제 또래에 비해서 엄청 올드한 사람이라서.
근데 이게 얄리 국딩 시절에도 이게 문방구에서 팔았어?
그쵸. 그니까 알죠.
팔았구나.
예.
90년대도 팔았어.
이게, 근데 이제 저는 가리안을 좀 싫어했던 게 변신을 해도 좀 멋이 없었고, 예, 예.
아, 애매모호하게,
그게 뭔가 인간형, 예, 예.
아, 얘가 비행선으로, 아, 주인공이?
예, 뭔가 합체가 아니라 변신하고 뭔가 인간형 로봇 같고, 그리고 지금이야 이게 빨간색이 좀 이쁘고 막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그 어린 나이에는 좀 더 화려하고 뭐 이런 변신 기믹이 많고 이런 걸 전 좋아했었던 것 같아요.
음,
뭐 개인 기호이기 때문에.
볼트론 정도는 돼야.
그쵸, 볼트론 정도는 돼야지, 예, 좋아했었던 것 같아요.
아, 이미 기준이 너무 높아졌어.
그쵸, 그쵸, 그쵸. 예, 그리고 제가 봤을 때도 아, 이거는 되게 오래됐구나라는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문방구에 항상 그 유리장 안에 항상 있었어요. 그럼 그 말은 안 산다는 거거든요. 아무도.
그럴 수도 있겠다.
예, 예,
90년대부터는 사람들이 안 사서 이게 문방구에 많았을 수도 있겠네.
예. 예, 되게 많았어요, 이게. 이게 시리즈가 많잖아요, 뭐.
나도 기억해. 나도 중학교 때 이게 문방구에 진짜 많았거든.
예, 예. 예.
언제부턴가 못 구하게 되긴 했는데,
예. 일단 이름부터가 아졸바. 좀, 예, 가리안. 되게 생소한 이름이었어요. 예.
아졸바 이런 이름은 좀 어렸을 때 나도 좀 멋이 없다는 느낌은 있었어.
그쵸? 크로마시스인가? 예, 뭐 이런.
나는 어렸을 때 이것처럼 유니크한 게 없다고 생각해.
예. 크로마시스.
음,
일단은 디자인도 유니크했고 이름도 전부 다 엘레강스하게. 근데 당시로서는 굉장히 이게 힙했어.
음,
왜냐면 중세의 어떤
아, 중세.
음,
그리고 주인공을 철거인이라는 표현을 써가지고 다들 총 쏘고 레이저에 막 그런 거 할 때 칼을 뽑아가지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약간 좀 멋이 있었는데 작품 자체는 애니메이션이 흥행은 실패.
어,
일본에서도.
일본에서 실패했고 고라이온보다도 이게 뒤에 나온 거야.
아, 아, 그래요?
옛날 게 아니라
한참 더 예전에 나온 디자인인데, 딱 봤을 때.
그래서 고라이온보다 더 나중에 나왔는데 어쨌든 성공은 못했고 우리나라에서는 장난감으로 나왔을 때 굉장히 인기가 많았고 초창기 그 86년 7년에 거의 문방구를 휩쓸었던 아이템.
어, 인기 엄청 많았지. 어, 맞아.
그 당시는 애니메이션을 우리가 접할 방법이 없었는데 이 안에 설명서가 있다.
음.
설명서를 보면 지금 가리안 안에 프로마식스 이 설명서 뒤에
잠깐만.
아, 설정집 같은 게 있었구나.
내가 가리안 설명서
아니 됐어.
아, 진짜 잘해놨네.
여기 왜 프로마시스가 들어있어?
가리안 이 시리즈의 매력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앞에 이런 artwork 뒤에 숨어있는 이 애니메이션 컷과 스토리 설명.
어, 그러네요.
근데 이걸 읽으면 상상을 하게 되는 거야.
그쵸.
맞아.
어렸을 땐 다 그랬어요, 진짜.
사람의 상상이 도대체 이건 만화 영화가 얼마나 재밌을까.
예, 맞아요. 맞아, 맞아.
이 컷이 너무 와닿는 거지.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어, 맞아.
그래서 이걸 계속 시리즈별로 다 모아서 이야기를 붙여. 그래서 하나의 완성된 걸 만들어서 아, 이게 이렇게 시작해서 저렇게 가는구나.
어,
그런 것까지 이제 머릿속에 그리고 나중에 한참 나이가 먹은 뒤에 그 어둠의 경로를 통해서 가이아라는 시리즈를 봤어.
맞아, 맞아.
내가 상상했던 것만큼 재밌진 않았지만 그래도 나름 힙했던 그런 아이템이었다.
여기 있다, 가리안.
아, 진짜?
네, 이 설명서가 지금 봐도 되게 잘 만들었다라는
아, 깜짝 놀랐네.
그치?
생각이 드는 설명서고, 이게 역시 아카데미는,
잘 만들었어.
아카데미야.
예, 이때부터 진짜 좋은 회사였다.
달라.
예.
달라. 이거 읽고 이거 읽고 한 10번씩 읽어서 머릿속에 집어넣고 사진별로 야, 이건 언제 볼 수 있을까?
음.
비디오도 안 나오고 TV에서도 안 하고 머릿속에 계속 똑같은 이야기만 보면서
이게 비디오로도 나올 법한데 이게 인기 있었으면.
뭔가 이유가 있었겠죠.
일본에서도 그 인기가 별로 없어서 그랬을 수도 있고 아니면 뭔 문제가 있었겠지.
음.
거기에서 선택받지 못한 비디오들도 꽤 많았거든.
예.
그 중에 하나가 이거고, 건담도 사실 우리나라의 그 비디오 가게들한테 선택을 못 받은 아이템이야.
음. 건담도
그렇죠.
예.
나올 법한데
건담도 처음으로 돌아왔던 게 김국환 아저씨가 부른 보라매 국경일날 90 몇 년도였나?
되게 유치한 주제가
아무튼 느닷없이 아침에 10시에 MBC에서 방영을 해가지고
아, 건담을 MBC에서 해준 적이 있어요?
0083
아, 0083 스타더스트 메모리?
0983. 아,
스타더스트 메모리의 그 시리즈를 해준 게 아니라 그 뭐지 종합편 그
그 OVA니까. 예. 축약본?
극장판에.
극장판 상하편을 아마 그때 해줬는데 거기에 굳이 주제가를 넣어가지고 굳이 마상원 선생님께서 작곡을 꼭 굳이 하셔서
네, 그거는
주제가
유명하죠. 예.
우리의 국환 형님께서 기가 막히게 불려줬죠.
어.
건담 건담 지구의 용사, 건담 건담 지구의 보라매.
얼마 전에 실제로 아카데미사에서 설문조사를 했죠. 문방구 시리즈로 가장 만나고 싶은 장난감이 무엇입니까?
아, 어. 음.
재판으로.
압도적으로 1위가 가리안.
맞아.
역시 아카데미. 아카데미에서 혹시라도 재판하거나 신제품이 나온다면 저희는 아카데미를 언제든 받아들일 의향이 있으니까.
얄리의 아재 비디오에서 <laughs>
아니요. 혁이메이션에서. 네, 혁이메이션에서 좀 지원을 좀 해주시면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혹시 알아요?
아유, 뭐
이걸 계기로 우리가 또 다시 아카데미로
네.
그러면
모일지.
아카데미는 반창고랑 하고 있어.
그치.
<laughs> 혁이메이션까지 안 와.
어.
올 수도 있는 거니까.
예.
여기 올라면 저도 한 20만 원 돼야.
<laughs> 예, 그 우리 추억의 아카데미.
지원 좀 해주세요. 네.
이제 사실 우리 모두 여기 모두에게 다 아카데미는 추억이야.
아, 아카데미 너무 최고죠.
예.
뺄 수가 없죠.
예, 그렇게 아카데미 이렇게 해놓고 지금 이제 혁이는 일본 거 이제 자 얘기 한번 해보십시오.
아니, 어,
진정성이 하나도 안 담겼어. 마음속에 우리 지금 아카데미 해놓고 강남 모형 해놓고 일본 거 포피.
포피.
아니 뭐 저희 뭐 한국 거 있으면 또 이제 오리지널 외국 것도 필요한데
아, 맞아 맞아. 다양성에 그렇지. 원판도 한번.
그죠?
근데 지금 다 두 개씩 가져와서 난 하나밖에 잠깐만.
네. 고루고루 긁어줘야죠. 아, 저걸로 하면
아유, 뭐 욕심이 더럽게 많아요.
나만 한 개 꺼내기가 그래서 자 저도 두 개.
제가 개인적으로 예전에 제
컴바트라브이.
채널인 로봇 대백과 사전에서 지금은 이제 운영을 잘 띄엄띄엄 하고 있지만 거기에서 이제 혀기 인터뷰를 한 적이 있었는데 혁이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애정하는 로봇가 바로 콤바토라 V.
음. 아, 네네. 컴바트라브이.
V ビクトリー超電磁竜巻超電磁
심지어 그 셀화까지 가지고 있는 그거 여기서
네.
오, 찐이네.
소개해 준 적 있나?
여기서는 안 했고, 어.
하여튼 그게 오프닝 셀이었지.
아, 오프닝이 아니고 합체씬.
와, 진짜요?
그게 오프닝 씬이야, 그게.
합체씬.
와, 오, 대박인데요?
뭐 오프닝에도 나오는 건데,
그래서 그걸 갖고 있어서 내가 좀 신기한 사람이다.
와, 세라는 진짜 매니아들 사이에서도 매니아들만 갖는.
그게 일본에서 사실은 이제 필름 촬영을 하고 나면 셀화를 보관하는 회사가 있고 돈이 없는 회사들은 셀화를 다 처분해 버리더라고.
음,
그렇죠, 그렇죠.
우리나라는 아예 없. 우리나라는 그냥 다 갖다 버리고.
우리나라는 그냥 다 버렸고, 일본
그래서 다 버렸죠. 예.
아, 재활용도 했다고 하더라고.
지우고 다 지우고.
지워서 재활용을 해서 옛날 우리나라 작품들의 셀화는 없습니다.
어,
근데 일본 같은 경우는 그걸 재활용하진 않고 그거를 이제 팬들한테 팔거나 다 처분을 해서
음, 음, 음,
의미가 있죠, 세라.
큰 회사들만 셀화를 갖고 있다고 하더라고.
음.
근데 콤바트라 그 셀화를 <laughs> 어디 일본 사람한테 샀는지 <laughs> 혁이가 갖고 있다는.
납치해왔습니다. 콤바트라 V를 나도 국산을 가지고 싶었는데 이상하게 콤바트라 V가 인기가 있었잖아요.
우리나라에서 볼테스 V와 함께 엄청난 인기를 끌었죠.
나는 좋아했지.
볼테스 5는 장난감이 많아.
볼트 5로 있었죠.
볼트 5. 근데 이상하게 콤바트라 V는 장난감이 별로 없어.
저는 그래서 이 콤바트라 V를 볼테스 V는 너무 익숙하고 볼트 5 너무 어렸을 때 많이 갖고 놀았고 제가 없더라도 이것도 되게 주변 친구들이 많았어요.
음, 음, 음,
모단 합체 변신을 하는 거니까. 근데 콤바트라 V는 슈퍼로봇 대전에서 합체기로 쓸 수 있는 기체 볼테스 V와 함께 그때 처음 봤어요, 저는.
음, 음. 어렸을 때 비디오는 안 봤어.
네, 어렸을 때 비디오도 저는 본 적이 없었어요.
어,
예.
우리랑 연령이 달라.
예. 아, 물론 저도 옛날 이런 슈퍼로봇들 비디오를 다 거의 대부분 봤는데 콤바트라 V는 커서 알게 된, 예, 볼테스는 알았는데 그랬었던 것
음,
근데 우리 혁이는 또 콤바트라브의 임팩트가 너무 많이 있지.
같아요.
아버지와의 추억 아니야? 아, 어머니와의 추억이야?
어머니와의 추억.
오, 어떤,
그냥 어머니가 어디 가시면서 집에 혼자 있으면 심심하니까 비디오를 빌려주셨는데 그게 컴바트라고.
아, 인상이 깊었겠네요.
근데 너무 재밌는.
그래서 본 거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콤바트라 V는 심지어 1편 같은 경우는 비디오판이 믹싱이 제대로 안 돼가지고
음,
아, 아,
더빙이랑 배경음이 막 섞여가지고 대사가 안 들려.
음.
아. 사실은 그림만 봐도, 예,
상관없지 뭐.
그래도 너무
예,
상관없지 뭐.
멋있어가지고 나는 진짜 재밌게 봤고
어, 예.
아, 이거 합체씬은 진짜 잊을 수가 없어.
그 역대급이라고 할 수 있죠.
합체는 정말
예.
아, 그 나오는 BGM도 잊을 수 없어.
지금 보면 뭐 지금 보거나 아니면 뭐 용자물이나 이런 거에 비해서는 좀 심심할 수도 있는데
뭐 시대가 다르니까.
그 묵직한 어떤 그 철근 덩어리들이 하늘로 씩 올라가는데 그 막 번개가 전기들이
막 전기 막 지직지직 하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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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초전자로 이렇게
지지직 그게 그러면서 막 이렇게 뒤집어지면서 탁 붙는데,
예, 그쵸. 혁명이었죠, 혁명. 예.
음악도 너무 멋있고
근데 우리나라 판에서는 더빙 인트로는 없었어.
그냥 배경음악만 나왔어요.
더빙 인트로.
합체 장면이랑.
어,
대신 볼테스는 더빙 오프닝이 있었지.
아, 이건 유명한
오프닝이 있었어요. 예, 맞아요. 예.
그거는 되게 어설픈 노래인데도 사람들이 많이 기억해.
아무리 태풍이 불어와도 태산 같은 파도가 와도.
태풍이 그놈의 태풍은 오케이.
아, 이거 콤바트라브이도 주제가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어.
원래는 있지. 근데 우리나라에서 비디오에서 오프닝 그 더빙이 돈이 드니까 빼버린 거야.
우리나라에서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보면 콤바트라V 비디오를 출시할 때는 좀 성의가 없었어. 대사 묻히는 것도 그렇고 어떤 편에서는 이성우고 저쪽
아, 바뀌었구나.
아, 성우까지 바꿔.
뒤에 또 성우도 중간에 바뀌고.
아,
아, 나 그런 것까지는 잘 모르겠어.
근데 그거를 어린 나이에 캐치를 하셨다는 게 정말 대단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왜냐면은 1편이랑 엄청 여러 번 돌려보다가 그 목소리에 익숙해져 있는데
음.
2편을 딱 봤는데 다른 비디오를 딱 넣었는데
다음에 다른 컴바트라브이를 빌려서 딱 넣어봤는데 다른 목소리가 나오니까
주인공 목소리가 다른 거야.
오, 그것도 쉽지가 않은데, 그걸 캐치하는 게.
이게 너무 싫은 거야, 그게. 익숙한 거를 들어야 되는데
그쵸, 그쵸. 예.
박사님을 구출한다! 긴급 콤바인!
네, 파마는다. 콤바인 오케이.
명콤바인!
알았습니다. Combine set.
Combine 오케이, combine 오케이.
Let's combine!
보면은 출시가 되다가 또 막았잖아.
그쵸.
콤바트라브이.
옛날 건 다 그랬어요. 예.
우리나라에서 철인 28호 정도 빼놓고는
볼테스 5도 다 안 됐구나.
예, 다 1편이 있어도, 예.
완판 나온 게 없었던 것 같아.
예, 듬성듬성 있었죠.
근데 볼테스 5보다 이게 더 적게 출시됐거든?
예.
그래가지고 되게 아쉬워.
비디오 가게에서 이제 우리 다 빌려봤던 세대인데 제일 많이 빌려봤던 만화 영화가 뭐야?
아, 저는 당연히 얘를 많이 보긴 했는데, 저는 그거 말고, 변신을 안 했는데도, 와, 이게 만화가 재밌고, 되게 내가 몰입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던 게, 그 우주의 기사 철갑인, 테카맨.
아, 킹라이언을 제일 많이 봤.
아,
예, 예,
그 옛날 거?
그거 진짜 옛날 건데.
네, 1976년 훈장.
옛날 거?
예, 그 타츠노코 스튜디오에서 제일 처음으로 만들었던,
어우,
데카맨 블레이드가 아니고.
예, 블레이드 말고, 예, 예, 1900, 그것도 이제 엔딩이 안 났어요, 아예.
아유, 그거 되게 무서운데.
실제로.
맞아, 맞아, 맞아.
나는 그거 너무 무서웠어.
예, 예. 무섭잖아요. 막, 온몸에 막 팅킹 막, 무슨, 이렇게.
얄리 비디오에서도 그거는 조회수 얼마나 나왔어?
했죠, 예, 했죠, 예. 그거는 생각보다 많이 안 났죠. 예. 그러니까 이게 좀 매니아틱했어요.
아,
썸네일이 변신 장면으로 하지 않았나?
예, 맞아요, 맞아요. 너무 충격적인 변신 장면이 있어가지고, 예, 그거를 되게 재밌게 봤었던 것 같아요.
그거 본 거 같아, 나도.
그게 변신할 때 막 가시 같은 걸 할 때 애가 으아 하는 거 있잖아.
예, 예, 맞아요. 막 충격이에요.
그 목소리가 애기 때도 그게 나는 무섭더라고.
예, 너무 충격적이었죠. 예, 예.
무서웠어.
근데 그게 너무 재밌었어요.
아,
걔가 이제 그 변신을 하면은 뭔가 자기 목소리 자체에 에코가 들어가요. 우와 하면서 막 이렇게 막, 오, 목소리 이렇게 자기가 대사는 안 하고 그런 별음만 질러요.
맞아, 맞아, 맞아.
그게 되게 인상이 깊어서 많이 빌려봤어요. 그 뭔가 되게 징그럽고 무섭고 한데 계속 보게 되는.
근데 나도 많이 빌려봤어. 사실 나도 많이
예,
그래, 좀
빌려봤어.
예, 예.
강렬했지.
예, 강렬해서 많이 빌려봤었던 것 같아요.
그 주제가가 날아라 테커스
테커스, 아, 문을 열어라.
그 불타는 태양아
달려라 철가
아, 아, 맞아요, 맞아요, 그거요.
달려라 철갑인 어둠 속을 날뛰는 악마의 무리 빛나는 저 은하 너머 끝없는 우주가
나르는 마이보리. 네, 맞아요. 빛나는 무언을 넘어 우주가.
잘한다.
맞아요, 맞아요.
별빛 속에
와, 다 기억하시네.
오씨,
아른거리는 악마의 얼굴인가?
악마의 얼굴. 네, 맞아요.
사비 따라라 따라라라.
한 줄기 나는 열라라.
적을 모해라.
예.
<laughs> 정확히 기억은 안 나요.
옛날 그 오프닝 노래들 다 좋아. 지금 생각해보면 다 좋을 것 같아.
그렇죠. 근데 그 또 오프닝이 뭔가 되게 홀로그램처럼 막 이렇게 기억나세요? 이렇게 막, 예,
아,
그치.
오, 이렇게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예, 예.
그 당시엔 신기한 그 뭔가 컴퓨터 그래픽 같은
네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예, 그런 기억이 있네요.
그랬던 것 같아. 아, 이제 콤바트라 얘기하다가 이제 철갑인까지 가고.
그게
난 이거 지금 처음 보는데 되게 이쁘다. 옛날에 저는 사실 장난감을 이렇게 목매진 않거든요.
축소판.
잘 모르는데 혀기가 하도 이 옛날 고전 장난감을 좋아해서 이 찐따 같은 비율 있잖아. 이 프로포션을 좋아해서.
이게 얼마나 매력 있는데.
근데 나중에 내가 전염이 돼가지고 혁이한테
이 차렷 자세의 매력.
그 찰스한테 왜
이 전염이 돼서 이 찐따 프로포션에 내가 맛을 알아버렸다는 거 아니야. 그래서 한때 자칫 몇 개를 산 적이 있어.
그래서 좀 뭐 구매 좀 하셨나요? 아,
큰일 날 뻔했지. 가산을 탕진할 뻔했지 내가.
아.
빠지면 큰일 납니다.
그래서 발을 빨리 빼긴 했는데, 근데 이거 두 개가 거의 뭐 아빠 아들이네?
이게 오리지널 포피째 70년대 나온 거, 이게 2000년대 중반쯤 나온 복각판.
응, 응. 리바이벌. 오, 복각판이구나. 복각판은 일부러 작게 만든 거야, 그냥?
어,
그럼 당연히 70년대 나왔던 저 제품이 훨씬 지금 가격이 비싸겠네요.
아,
그렇지.
당연하지.
당연히 그렇지.
여하튼 오늘은 좀 짧게 얘기하려고 했는데 다 뭐 입담꾼들이어가지고,
또 얘기는
원래 옛날 애니메이션 추억 얘기하면은 밤을 새도 부족합니다.
예, 뭐 너무,
맞아요. 지금 이렇게 세 가지만 얘기했지만 얘기할 게 얼마나 많아요, 사실.
그러니까 이거를 난 이렇게 길어질 줄 몰랐지만은 어느 정도 예상을 했었어야 됐어. 아, 정말 나중에 편집할 때 힘들겠네.
원래 그래요?
오늘 혁이메이션이 지금 있는 이 아지트에서의 혁이메이션이 끝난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혁이메이션은 계속 할 건데, 예, 지금 이곳에서 4년, 5년?
네. 거의 마지막 촬영이 될 것 같네요. 5년 차지 이제.
예, 명동에서 저희가 우보상 레트롤링 행사하면서 참 오랫동안 정들었던 곳인데 여기서 이제 마지막 촬영이어가지고 오늘은 특별 게스트 20만 구독자를 자랑하는 얄리의 아재 비디오.
어, 아, 마지막.
전혀 자기 아재 아니면서 얄리의 청년 비디오로 바꿔야 되는데.
안 돼요. 난리 나요. 안 돼요.
아, 안 돼?
네.
오케이. 그러면 오늘 이제 혁이의 특별 방송 얄리와 또 후니와 함께하는 방송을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혁이 방송이 아니고 후니 방송 같아.
아이씨, 그래 빨리 엔딩 해봐.
아니, 아니, 아니.
네.
엔딩 해주세요.
오늘 방송 이렇게 <laughs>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그 아지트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또 봐요.